수납장 스무 칸 이상, 상부장 모두 철거한 상태라서 주방 엄청 깔끔해요. 가전제품 풀 옵션이고요. 자, 거실 보시니까 어떤가요? 너무 쾌적하죠? 제가 작은 사람이긴 하지만 이 거실이 큰 겁니다. 요즘 안방 만들려고 하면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침대 공간 따로, 화장대 공간 따로, 드레스룸 공간 따로인데 슬라이딩 도어까지 달아놔서 먼지 달라붙지 않게 제작했어요. 요즘 시대에 너무 맞는 방 구조 아닌가요? 두 개인 듯 하나인 듯 육 미터 정도 되는 방을요, 두 개로 나눠 보세요. 필로티 주차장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름에 정말 필요한 거 아시죠? 아니, 여름뿐만이 아니죠. 비 올 때도 눈 올 때도 겨울에도 정말 필요해요. 세대별로 한 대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주차 공간 넉넉해요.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자체가 좀 시원시원한데요. 네 개, 여덟, 그러니까 여덟 개지. <laughs> 여덟 개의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 제가 어제 여기 신발장 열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키 큰 장으로 신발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어, 너무 많아요, 여기.
네.
<laughs>
어제 하마TV 구독자분께서 계약하신 호실도 있습니다. 자, 여기 전실 넉넉한 거 보셨고, 여기 스윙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문이 달려있는데 좀 고급스럽죠. 실내는요, 바닥은 강마루 소재로 저희가 무겁게 깔아줬어요. 오염물 잘 티 안 납니다. 자, 입구 쪽부터 방 두 개, 또 세 개, 멀리 안방 네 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입구 쪽부터 방 보시죠. 삼 미터, 삼 미터 정도 되는 방을 보고 계신데요. 이 방은요, 두 개, 그러니까 가변형 포룸 중에서 방 두 개입니다. 어떻게 사용하시냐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닫아두시고 분리해서 각 방을 하나씩 하나씩 쓰셔도 되죠. 하나는 침대방, 하나는 뭐 서재, 드레스룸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열어놓고 그냥 통으로 다 즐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사시다가 내가 정말 안 보이는 방 벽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요, 중간에 가벽을 덧대서 완전히 분리하실 수 있어요. 이 방은 완벽하게 두 개의 방으로 나눠지는 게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달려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삼성 무풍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깔끔하고 쾌적한 방을 보셨습니다. 방 두 개를 제가 동시에 보여드렸고요. 건너편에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은 사이즈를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침대, 책상, 나머지 여분의 공간들이 있죠. 옷장이 들어가는 사이즈가 구현이 됩니다. 조명 자체가 상당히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 가정집에 온 것처럼 진짜 내가 살고 싶은 집, 내가 살던 집에 마치 다시 방문한 것 같은 친숙함이 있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 복도, 통로에는요, 중간에 몰딩 시공을 맞춰놨고 투톤으로 벽지 시공을 좀 다르게 구현을 해봤어요. 전열 교환기 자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대성 제품입니다. 중간중간 벽등하고 이렇게 조명이 멋스럽게 연출이 되어 있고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넉넉하게 확보했고요. 세면대, 변기, 수납장까지 크게 마련을 해봤어요. 화이트 톤의 욕실이었어요. 방 세 개 다 보셨고 욕실까지 다 보셨는데요. 거실 주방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사 미터 중반은 훨씬 넘고요.
가변형 방의 뒤편은요, 이렇게 유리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격자무늬로 이렇게 난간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멋스럽게 연출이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사 인용이 아니라 한 오 인용 정도 되는 소파를 연출을 해봤어요. 넉넉하죠. 그리고 우물형 천장, 멋진 샹들리에 조명, 에어컨, 그리고 거실은요 통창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케이씨씨 이중 창호고요. 자동 잠금 기능까지 다 있어요. 시원시원한 이런 숲세권 view를 자랑하는 거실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셨어요. 거실 넉넉한 거 말씀드렸고요. 건너편에 이제 주방 보도록 할 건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대형의 아일랜드 식탁을 매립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는 냉장고는 저희가 옵션으로 드릴 수 있어요. 냉장고 세 개를 선택하실 거냐, 김치 냉장고 포함해서, 아니면 워시타워를 선택하실 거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셔야 돼요. 둘 다는 안 됩니다. <laughs> 안 돼요. 자, 위에는 상부장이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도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광파오븐까지 삼성 걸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동선이 무척 자유로운데요. 왜냐면 이 아일랜드 테이블 사이의 공간이 넓기 때문이죠. 왜 살림하다 보면은 둘이서 크로스로 맞닿고 오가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 맞잖아요. 성인분들이 다니실 때 쫑기지 않도록 이렇게 주방 동선을 확실하게 확보를 했고요. 아파트에 있는 주방도 이렇게 편하게 구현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 빌라는요, 주방에 정말 강점을 많이 두었어요. 빅 사이즈 싱크볼이 깊숙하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볼 거는 다 봤습니다. 여기가 바로 다용도실인데 워시타워를 선택하실지 냉장고를 선택하실지 고민해 보세요. 일 등급 나비엔 보일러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 세 개의 방들에 비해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안방의 구조고요. 사 미터 가까이 되는 안방을 제대로 한번 감상해 보시죠. 중간에 퀸 사이즈 침대를 놨어요. 양쪽으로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나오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아래쪽도 폭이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장도 일부 구현을 했고요. 에어컨, 그리고 양창 구조로 제작한 방이기 때문에 채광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화장대 공간은 따로 마련을 해두었는데요. 이렇게 화장대 공간 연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욕실 먼저 보고 드레스룸 보도록 할게요. 욕실은 오히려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도록 해바라기 수전까지 갖추었어요. 해바라기 수전 빠져있는 현장들도 많습니다. 특히 안방에서는요. 모두 다 살렸고요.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삼면동 중문 달려 있어요. 먼지 날릴 수 있고 외부의 먼지가 이 옷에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있으면 참 좋은 제품인데요. 안쪽까지 들어와 보시죠. 상하부장 모두 다 갖춘 드레스룸 제대로 만들었네요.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 아마 영상에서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기준층은 기준층대로, 테라스 세대는 테라스 세대로 참 강점이 많은 곳인데요. 이 동은요, 한 개 동으로 여덟 세대가 모두 몰려 사는 그런 단지예요. 앞쪽으로 view가 탁 트여 있는 숲세권 조망을 자랑하고 있는 야당역에서 십 분 정도 떨어진 위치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현장 입구에서 일 분만 걸어가시면 마을버스 타실 수 있고요. 야당역까지 도보로 팔 분에서 십 분 사이, 자차로는 이 분 정도 걸립니다. 야당의 여러 가지 생활 인프라들 모두 도보권으로 누리실 수 있고 준중형 마트까지 현장에서 백 미터 거리에 모두 위치해 있어요. 살기 무척 좋은 동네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오늘 이 현장을 촬영했던 이유는 해약 세대가 나와서 촬영을 했고요. 삼억대 극초반으로 분양가를 맞춘 세대가 있어서 알려드려요. 생애 최초로 집을 사시는 분들은요, 완벽하게 무입주금으로 입주하실 수 있어요. 생애 최초가 아니신 분들은요, 입주금이 살짝쿵 더 높아지는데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애 최초가 아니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상담하기 위해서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실입주금은요, 개인의 소득과 신용별로 약간의 변동폭이 있으니까 꼼꼼하게 상담 받으세요. 무입주금 빌라, 그리고 월 납부금을 최저로 낮추고 금리를 좋은 상품을 쓰는 빌라를 소개해드렸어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사철 맞이해서 이제 정말 집 살 시기입니다. 집도 싸고 대출도 잘 나와요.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